팔백 원은요?
사천팔백 원이요? 사천팔백 원은 사천오백 원보다 더 비싼 거예요. 아이스크림이 무슨 무슨 아이스크림이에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거는 왕벌, 왕벌 아이스크림이고, 이거는 고릴라 아이스크림이고, 이건 토끼 아이스크림, 이건 칸네온 아이스크림.
네?
이거는, 이거는 왕벌 아이스크림, 이거는 어, 고릴라 아이스크림, 이건 토끼 아이스크림, 이거는 칸네온 아이스크림.
아, 진짜요?
어.
우와.
근데 망고 맛, 어, 초콜릿 맛, 어, 여러 가지 맛, 어, 매운 맛.
그거는 뭐예요? 마지막 거는?
메론맛.
메론이요?
네.
메론 맛 하나 주세요, 그럼.
네?
근데 너무 비싸서 먹고 싶은데 비싸서 어, 반, 반반 시간 안 팔아요?
반반쯤 팔죠.
진짜요? 반, 반은 얼마예요, 그럼?
근데 지금도 팔아요.
네?
지금도 팔아요.
직원이요?
네.
직원이 뭐예요?
어, 직원도 파는데, 어, 직원도 뽑아요.
네.
어, 직원,
뭐래?
직원도 뽑는데.
어, 어, 다시 있는, 있는 사람들 힘들어하면 직원들 도와주는 거예요.
직원이 뭐야?
네, 맞아요.
네.
직원도 뽑는데. <laughs> 어, 힘, 같이 일하는 사람 힘들면.
직원을 뽑아? 어. 아니, 지금 제가 물어본 거는 그게 아니라, 저기 뭐야, 반, 반반씩 파냐고 물어본 건데.
네, 반반씩 팔아요.
얼마예요, 그럼?
탔던, 타지 번.
네? 아니, 반만, 반, 반 파는데 왜 사천 원이 이천 원을 팔아야죠.
사천사십 원.
이천 원이요.
이천 원이요?
<coughs>
<laughs> 하나 주세요, 그럼.
네, 주세요.
네, 이천 원 여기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천 원.
네, 고맙습니다.
네, 메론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아니요, 네.
네, 서원이도 하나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꽂아서 여기요.
음. 네, 고맙습니다.
응, 해줘요.
얌얌얌얌. 서원이도 먹어봐. 얌얌얌얌.
저는 안 먹어. 하나, 어, 너는, 너는 고릴라 아이스크림 줄게.
얌얌얌얌얌. 고릴라 아이스크림은 무슨 맛이에요?
어, 초콜릿 맛이요.
진짜요?
네.
근데 왜 고릴라예요?
어, 검정색이니까요.
아, 진짜요?
네. 아, 아.
우와.
여기요.
얌얌얌얌. 맛이 왜요?
아니, 안 돼.
먹어요. 무슨 맛이에요?
초콜릿 맛이요. 왜? 음, 맛있어. 이제, 어, 맛있어.
맛있어?
이게, 이게, 이, 이걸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꽂아서 아이스크림 사람들한테 줘요.
냠냠냠냠냠냠. 진짜요?
네.
네.
어디, 어디 돈이요? 고맙습니다.
네.
나 보다.
떠니 여기 아이스크림 드셔본 소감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직은 아직.
네.